너의 손길 때문에 어쩔 줄을 몰라버렸어. 말하지도 않던 내게 찾아온.
아, 어디 들어가야겠다. 그럼 카페에 들어가야겠다. 어, 서아는 벌써 아이스크림 먹었어? 아, 맛있겠다.
<laughs> 부산에 여행을 왔습니다. 지금 저희 장모님을 데리고 이제 가족여행을 왔는데 장모님이 어, 환갑이세요. 그래가지고 겸사겸사 부산에 왔습니다. 근데 사실은 우리 딸에 맞춘 <laughs> 여행이에요. 요즘 이렇게 키즈 풀 빌라가 있는데, 네, 아, 들어올 땐 깨끗했는데 이미 이미 뭐 이미 뭐 그렇게 됐네요. 화장실도 이렇게 돼 있고, 짜잔, 욕조. 몸 지져도 되고, 여기 샤워 부스인가 보다. 샤워 부스. 그리고 띵. 와, 이거 설마 다 올라가는 건가? 와. 아, 그러네. 이거 다 올라가는 거네. 미쳤다. 오씨. 어, 이거 위험한데 좀. <laughs> 뭐야, 이거. 이거 뭐야. 이거 뭐야. 와, 씨. 어, 꽤 높아.
외로울 땐 슬픈 노래를 부른다. 이 세상 어디가 숲인지 어디가 늪인지 그 누구도 나를 안내.